여러분, 미식의 세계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과 경험을 제공하는 레스토랑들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레스토랑 TOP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오 위 마사 미국 뉴욕. 뉴욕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일본 요리를 선보이는 마사는 일 인당 약 팔백 달러 한화 약 구십사만 원의 가격을 자랑합니다. 셰프 다카야마 마사요시가 신선한 해산물로 정교한 스시를 제공합니다. 사 위 아자부 카도와키 일본 도쿄. 현대적인 미식 기술과 국제적인 재료를 전통 일본 요리와 접목시킨 이 레스토랑은 일 인당 약 팔백이십오 달러 한화 약 구십칠만 원의 가격입니다. 고급 나무 카운터에서 셰프의 요리 과정을 직접 볼 수 있으며 하얀 송로버섯과 shark's fin 등 고급 식재료를 맛볼 수 있습니다. 삼 위 아라시야마 킷쵸 일본 교토. 전통 일본 요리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이곳은 일 인당 약 구백십 달러 한화 약 백칠만 원의 가격을 자랑합니다. 신선한 제철 재료를 사용한 요리로 일본의 미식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위 울트라바이올렛 바이 폴 페레 중국 상하이. 이 레스토랑은 일 인당 약 천사백이십이 달러 한화 약 백육십칠만 원의 가격으로 미식과 시각 기술을 혼합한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아시아적인 감각이 가미된 서양식 요리를 맛볼 수 있으며 맛, 향, 시각적 요소가 어우러진 특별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일 위 서블리모션 스페인 이비자. 세계에서 가장 비싼 레스토랑으로 알려진 서블리모션은 일 인당 약 천칠백사십 달러 한화 약 이백오만 원의 가격을 자랑합니다. 하이브리드 리얼리티 경험을 제공하며 테마와 스토리가 있는 스물 가지 코스 요리를 선보입니다. 무대 연출, 영상, 음악까지 결합된 독특한 미식 경험을 선사하죠. 이러한 레스토랑들은 단순한 식사를 넘어 예술과 기술이 결합된 독특한 미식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레스토랑에서 식사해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